일단 요약문 일단 임시로 한 두 가닥 나눈 다음에 A 찾고 B 찾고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찾으면은 바로 다음 거 넘어가면 되고, 일단 첫 번째 내용 파악하는 게 중요하거든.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A 파트, B 파트 해놓고 내용 찾을 때 there is a tendency, 경향이 있다. 근데 어떤 경향? Once 한때 dust of emergency니까 비상사태의 먼지 구름, 잔여물, 소요. 한때 비상사태의 소요가 has settled down, 진정되고 나면 비상사태의 소요. To seek the reduction, 그러니까 감소를 seek the 모색하다. 감소를 모색한대. 뭐의 감소? Famine이니까 일단 비상사태가 일어나면 뭐 기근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야? 기근, famine. 그러니까 기근의 감소. 이제 그게 감소되면, 그러니까 비상사태의 소요가 진정되면 기근, vulnerability, 취약성의 감소를 모색하는 경향이 있다. 비상사태가 잔잔해지면은 이제 배에 굶고 굶어 죽었던 사람들 돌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primarily 주로 이게 enhanced 강화된 경제 성장이나 또는 revival of rural economy니까 지역 지방 경제의 회복. 지금 어떤 상황이야? 비상사태가 진정됐지.
네.
그러면 이런 게 당연히 이제 차차차 정리가 돼야 될 거고, 그 다음에 diversification 다각화해서 economic activity니까 경제 활동의 다각화에서 어쨌든 기근 취약성 감소를 모색하는 경향이 있다. 그렇군. 여기까지 됐고 the potential 그런 잠재적인 주어 contribution 기여는 근데 잠재적으로 어디에 기여를 했냐면 greater 더 큰 economic success 더 큰 경제적인 성공. 지금 비상사태 완화되고 뭔가 이제 경제가 다시 발전하는 느낌이지.
네.
If 만약에 it 그것이 involve vulnerable 취약한 그 그룹 계층에 involve 영향을 미친다면 cannot 이것은 근데 deny 부인할 수 없어. 여기까지. 응, 그렇군. 그럼 밑에 보면은 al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비록 economic growth 경제적인 성장이 can be somewhat 다소 빈칸하지만 diminishing country's risk 근데 감소하는 상황에 있어서 뭐가 감소해? 그 국가의 risk 국가의 위협, 위험. 근데 어떤 위험? Famine 기근의 위험을 줄이는데 어느 정도 경제 성장이 효과가 있겠어, 없겠어?
있죠.
있으면 productive 괜찮고 fruitful이면 이거 과일이 아니라 결실이 있는 거 괜찮고 dominant 지배적이다.
경제 성장은 다소 지배적일 수 있다. 이것도 뭐 나쁘진 않고. Desirable, 바람직하다. 경제 성장이 한 국가의 기근 위험을 줄이는데 어느 정도 바람직하다. 얘도 괜찮고. 지배적이다. 경제 성장이. 이렇게 또 restrictive, 제한적인. 여기서는 얘만 좀 버리면 될 것 같은데.
네.
일단 이거 몇 번 했어 근데?
저 3번
Dominant, 지배적이다. 그 다음에 일단 B로 이제 가보면 rapid, 여기 그냥 딱 눈에 보이는 부분 들어가면 되고 at the same rapid, 빠른 성장. 일단 economy, 보츠와나의 economy, 경제의 빠른 성장. 그 다음에 of agriculture, 농업 영역에서 케냐에 있는. 그 다음 food production이니까 음식 생산, 짐바브웨. 이건 설명한다. At best, 기껏해야 오직 small part of their success, 그들의 성공의 작은 부분만을 기껏해야 설명한대. In 뭐 하는 데 있어서? In preventing, 막는 데 있어서. recurrent threat, 반복되는 위협, 기근에 이걸 막는 데 있어서 작은 성공의 일부만 설명할 뿐이다. The real, 진정한 그 achievement니까 성취는 of this country, 이러한 나라의 진정한 성과는 lie in, 놓여 있어. 뭐에서 나오는 거냐면 having provided, 제공했다는 거. direct, 직접적인 공적 개입. 아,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직접적인 공적 개입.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food production이 어쨌든 뭔가 성장하는 거? 이런 거는 중요한 게 아니었다. 뭐가 중요했다? 직접적인 공적 개입이 제공했다는데 이 성과, 진짜 성과가 있는 거다. 여기까지 괜찮아?
네.
Of their population to, 그들의 population한테, 국민들한테 in times of crisis, 위기의 시기에. 그러면 어쨌든 그 경제적인 성장은 다소 country의 리스크를, 기근 위험을 줄이는데 뭐 효과는 있었어. 있지만 although 직접적인 접근법, 돕는 뭐를 affected, 그 영향을 받는 사람들을 돕는 직접적인 영향은 직접적인 접근법은 play a role in은 뭐뭐의 역할을 하다잖아.
네.
In this process, 이 과정에서 직접적인 접근이, 직접적인 접근이라는 게 뭐야? 개입한 거지.
네.
이 직접적인 public support 이거고 이게 결국엔 핵심이었다 이거잖아.
네.
맞아? Complicated, 복잡한 역할을 한 거야? 아니지.
복잡하지 않아.
Comprehensive, 이해되는 역할을 한 거야? 너 단어 몰랐지 다.
네.
Cost effective, 비용 효율이 높은 거.
그거는
답 2번밖에 없어. 중요한. 이거 단어.